이사야 21장 바닷가 사막에 대한 메시지다. 거센 폭풍우가 네겝 사막, 공포 가득한 그곳을 거쳐 돌진해 올 때 한 준엄한 환상이 내게 임했다. 배신자가 배신당하고 약탈자가 약탈당하는 환상이다. 공격하여라 엘람아, 포위하여라 메대야, 페르시아 사람들아 공격하여라, 공격하여라 바벨론을. 내가 모든 비탄과 신음을 끝장내리라. 이 소식으로 인해 나는 고통으로 몸을 구부렸다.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스럽게 몸을 비틀었다. 들리는 소리로 정신이 아득해지고 보이는 광경으로 맥이 탁 풀렸다. 어안이 벙벙해지고 공포에 사로잡힌 나. 느긋한 저녁 시간을 바랐건만 다가온 것은 악몽이었다. 향연이 베풀어지는 자리, 손님들이 기대어 앉아 호사와 안락을 누리며 먹고 마시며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가 들린다. 제후들아 무기를 들어라. 전투가 벌어졌다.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가서 파수꾼을 세워라. 그에게 관측한 것을 보고하게 하여라. 전투 대형을 갖춘 말과 마차들, 나귀와 낙타 행렬을 보거든 땅바닥에 귀를 대고 작은 속삭임, 풍문 하나까지 귀담아 들으라고 말해두어라. 바로 그때 파수꾼이 소리쳤다. 주님, 저는 온종일을 매일같이 밤을 새워가며 제자리를 지키며 보초를 섭니다. 저는 몰려오는 그들, 전투 대형을 갖춘 말과 마차들을 지켜보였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알리는 전쟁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빌론이 쓰러졌다, 쓰러졌다. 그 귀한 신 우상들 다 바닥에 맺혀져 산산조각 나버렸다. 사랑하는 이스라엘아, 너희가 그동안 많은 일을 겪었다. 맷돌에 넣어져 으깨졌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께 들은 기쁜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에돔에 대한 메시지다. 에돔의 세일산에서 한 음성이 나에게 울려 퍼진다. 야간 파수꾼이여, 동이 트려면 얼마나 남았느냐? 이 밤이 얼마나 남았느냐? 야간 파수꾼이 소리쳐 대답한다. 아침이 오고 있다. 그러나 아직은 밤이다. 다시 물어도 내 대답은 같다. 아라비아에 대한 메시지다. 너희 드단의 대상들아, 너희는 사막 불모지에 천막을 치고 야영해야 할 것이다. 목마른 자들에게 물을 갖다 주어라. 도망자들에게 빵을 대접해 주어라. 데마에 사는 너희여, 너희가 자라는 사막의 환대를 보여주어라. 사막이 전쟁의 공포를 피해 도망쳐 나오는 피난민들로 넘쳐난다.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기다려라. 1년 안에 내가 약정하노라. 사막의 불안당이 게달의 오만과 잔인함이 끝장날 것이다. 게달 불량배들, 살아남을 자가 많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사야 22장 예루살렘에 대한 경고. 환상 골짜기에 대한 메시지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 시끄러운 파티 소리는 무엇이냐? 길거리의 환호 소리, 박수 소리 요란하고 성읍 전체가 축제로 들썩이는구나. 존경할 만한 용감한 군인, 자랑스러운 전쟁 영웅 하나 없는 너희다. 너희 지도자들은 모두 칼 한번 휘두르지 못하고 붙잡힌 겁쟁이들이다. 너희는 싸움터에서 줄행랑치다 붙잡힌 겁쟁이들의 나라다. 그 소란 중에 내가 말했다. 나를 혼자 내버려 두어라. 홀로 슬피 울게 놔두어라. 다 잘 될 것이라는 말 내게는 하지 마라. 이 백성은 망할 것이다. 잘 되지 않을 것이다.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떼지어 몰려든 사람들로 요란해질 날이 이르게 하실 것이다.
환상 골짜기에서 서로 밀치며 우르르 도망치는 소리, 성벽 허물어뜨리는 소리, 산을 향해 공격, 공격을 외치고 아우성치는 소리로 요란한 날을 옛 원수들 엘람과 기르가 빈틈없이 무장하고 무기와 전차와 기병부대를 갖추고 쳐들어온다. 내 아름다운 골짜기들이 전쟁 소리로 이리저리 돌진하는 전차와 기병들 소리로 요란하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무방비 상태로 내버려 두셨다. 그날 너희는 방어진을 점검하고 숲 병기고의 무기들을 검열했다. 성벽의 약한 지점을 찾아 보수했다. 너희는 아랫못에 물을 충분히 저장해 두었다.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조사하여 어떤 집은 허물고 그 벽돌을 성벽에 덧대어 튼튼하게 만들었다. 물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 커다란 수조도 만들었다. 너희는 이것저것을 살피고 둘러보았다. 그러나 너희는 이 성읍을 너희에게 주셨던 분을 바라보지 않았다. 이 성읍에 관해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우셨던 그분께는 단 한 번도 자문을 구하지 않았다. 그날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소리쳐 이르셨다. 눈물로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잿빛 옷을 입고 비가를 부르라고. 그런데 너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너희는 파티를 열었다. 먹고 마시고 길거리에서 춤판을 벌였다. 소와 양을 잡고 엄청난 잔치를 열었다. 술판, 고기판을 벌였다. 오늘을 즐기자, 먹고 마시자, 내일이면 죽을 테니. 만군의 하나님께서 내게 이 천박함에 대한 그분의 평결을 속삭여 일러주셨다. 너희는 죽는 날까지 이 악한 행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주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셉나에게 경고하시다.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오라, 궁중 업무 총책임자인 셉나에게 가서 이렇게 전하여라. 이것이 대체 무슨 짓이냐? 외부인에 지나지 않는 네가 마치 주인인 양 행세하고 있다. 보란듯이 제 무덤을 크고 화려하게 만들어 놓고는 거물처럼 굴고 있다. 하나님이 너를 덮쳐 가진 것을 다 빼앗고 너를 개들에게 던져버릴 것이다. 네 머리채를 잡아 공중에서 빙글빙글 돌렸다가 놓아버릴 것이다. 그러면 너는 공처럼 날아가 시야에서 사라지리라. 아무도 모르는 곳까지 나아가 떨어져서 거기서 죽을 것이다. 그동안 네가 내 무덤 속에 쌓아둔 것들도 다 사라질 것이다. 너는 네 주인의 집을 수치스럽게 했다. 너는 이제 해고다. 아, 속이 시원하다. 그날이 오면 나는 너 셉나를 교체할 것이다. 힐기야의 아들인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그에게 내 의복을 입혀줄 것이다. 그에게 내 띠를 메어주고 내 권력을 넘겨줄 것이다. 그는 예루살렘과 유다 정권의 아버지 같은 지도자가 될 것이다. 나는 그에게 다윗 유산의 열쇠를 줄 것이다. 그가 장악하고서 어떤 문이라도 열고 어떤 문이라도 닫을 것이다. 단단한 벽 속에 못을 박아넣듯 내가 그를 박아넣을 것이다. 그는 다윗 전통을 굳게 지킬 것이다. 모두가 그에게 매달릴 것이다. 다윗 후손의 운명뿐 아니라 컵이나 나이프 같이 그 집안의 세세한 것까지도 그를 의지하게 되리라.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그 다음에 그 못이 느슨해져 단단한 벽에서 떨어져 나올 날이 올 것이며 그날에 못에 매달려 있던 것들 전부가 떨어져 부서질 것이다. 이것이 앞으로 일어날 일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사야 23장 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 다시스의 배들아 슬피 울어라. 강력했던 너희 항구들 모두 잿더미가 되었다. 키프로스에서 돌아오는 배들 그 몰락을 목도했다. 바닷가에 사는 너희 시돈의 상인들아 입을 다물어라. 큰 바다를 항해하면서 물건을 사고 팔며 시홀에서 생산된 밀들, 나일 강변에서 자란 밀들로 너희는 돈을 벌어들였지. 다국적 곡물 중개상을 하던 너희여, 시돈아 이제 부끄러운 줄 알고 고개를 숙여라. 그 바다, 정력 넘치던 해양이 소리 높여 말한다. 나는 산고를 겪어본 적도 아이를 낳아본 적도 아이를 키워본 적도 없다. 생명을 주어본 적도 생명을 위해 일해본 적도 없다. 그저 숫자들, 생명 없는 숫자들, 이윤과 손실 액수나 세어왔을 뿐. 두로에 대한 소식이 이집트에 전해지면 통곡소리, 그 가슴 쥐어뜯는 소리 들리리라. 바닷가에 사는 너희여 다시스에 가보아라. 가서 잘 살펴보고 통곡하여라. 눈물바다를 이루어라. 이것이 너희가 기억하는 정력과 활력 넘치던 그 성읍이 맞느냐. 활발하고 북적거리던 유서 깊은 성읍, 전 세계로 뻗어나가 물건을 사고 팔던 그 성읍이 맞느냐. 세계 시장을 주름 잡던 두로, 그 두로의 멸망 배후에 누가 있는지 아느냐. 두로의 상인들, 그 세계의 거물들이었다. 두로의 거래상들, 큰 손들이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추락을 명하셨다. 오만의 추한 이면을 드러내시려고 부풀린 명성을 땅에 떨어뜨리시려고 그리하셨다. 아, 다시스의 배들아, 배를 돌려 귀항하여라. 이 항구에는 선착장이 남아있지 않다. 하나님께서 바다와 상인들에게 손을 뻗어 그 바다 왕국들을 혼란에 빠뜨리셨다. 하나님께서 그 바닷가 성읍들, 상업 중심지의 파괴를 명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곳은 이제 내세울 것 하나 없이 되었다. 시돈은 파산했고 다 빼앗겼다. 키프로스에서 새 출발을 하고 싶다고? 꿈도 꾸지 마라. 거기서도 너희는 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바빌론이 어떻게 되었는지 보아라. 남은 것 하나 없이 다 멸망했다. 아시리아가 그곳을 사막으로 들개와 들고양이들의 은신처로 만들어버렸다. 거대한 포위 공격 무기들로 건물들을 모조리 무너뜨렸다. 그곳에는 돌 무더기만 남았다. 다시스의 배들아 통곡하여라. 강력했던 너희 항구들 다 잿더미가 되었다. 앞으로 왕들의 평균 수명인 70년 동안 두로는 잊혀질 것이다. 그 70년이 차면 재기하겠지만 그것은 한물간 창녀의 재기일 뿐. 두로는 이런 노랫말 속의 주인공 같을 것이다. 잊혀진 창녀야, 하프를 들고 성읍을 돌아다녀 보아라. 전에 부르던 노래, 자주 부르던 노래들을 불러보아라. 행여 누군가 기억해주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니.
70년이 차면 하나님께서 두로를 돌아보실 것이다. 그녀는 전에 하던 무역일, 매춘과 같은 그 일로 돌아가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르는 자에게 자신을 팔 것이다. 화대만 주면 누구와 무슨 짓이라도 할 것이다. 땅의 모든 나라와 난잡한 거래를 벌일 것이다. 그러나 그녀가 받은 돈 전부는 하나님께 넘겨질 것이다. 제 몫으로 저축하지 못할 것이다. 그녀가 벌어들이는 이윤 전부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에게 풍부한 음식과 최고의 옷을 마련해주는 일에 쓰일 것이다. 이사야 24장. 하나님께서 땅을 벌하시리라. 위험이 코앞에 닥쳤다. 하나님께서 땅을 초토화하고 잿더미로 만드실 것이다. 전부를 뿌리째 뒤엎고 모두를 갈팡질팡하게 만드실 것이다. 제사장도 백성도 소유주도 노동자도 이름 있는 자도 이름 없는 자도 사는 자도 파는 자도 재력가도 가난뱅이도 가진 자도 못 가진 자도 땅의 모습이 달 표면처럼 되리라. 완전히 황폐해지리라. 그 까닭을 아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그분이 명령을 내리셨기 때문이다. 땅이 황량해지고 잿빛이 되리라. 세상은 정적과 슬픔만이 감돌고 하늘과 땅이 생기와 빛을 잃으리라. 땅이 거기 사는 사람들로 인해 더럽혀졌다. 법을 깨뜨리고 질서를 교란시키며 신성하고 영원한 언약을 범하는 자들로 더럽혀졌다. 그로 인한 저주가 마치 암처럼 땅을 초토화시키고 있다. 사람들은 신성한 것을 짓밟은 죄값을 치르고 있다. 그들의 수가 점점 줄어 없어진다. 하나씩 죽어나간다. 포도주도 없고 포도 농장도 없고 노래도 노래하는 자도 없다. 속옷치며 웃는 소리가 사라지고 잔칫집에 떠들썩한 소리도 사라졌으며 수금 켜며 웃는 소리도 사라졌다. 축배를 드는 파티 더 이상 열리지 않는다. 술꾼조차도 고개를 젓는 역겨운 술만 남았다. 혼돈에 빠진 성읍들, 사람이 도무지 살 수 없는 곳이다. 무정부 상태다. 집들은 전부 문에 못질을 하여 폐가로 변했다. 포도주를 찾아 헤매는 사람들, 길거리에서 소요를 일으키지만 좋았던 시절은 영영 가버렸다. 이 낡은 세상에 더는 남은 기쁨이 없다. 성읍은 죽고 버려져 잔해더미만 남았다. 이것이 이 땅에 임할 미래다. 이것이 모든 나라에 닥칠 운명이다. 다 털려 올리브 하나 남지 않은 올리브나무, 다 털려 포도알 하나 남지 않은 포도나무처럼 될 것이다. 그러나 즐거운 노래를 터뜨릴 자들도 있다. 그들 서쪽에서 하나님의 장엄을 소리쳐 노래하리라. 그렇다. 동쪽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높아지리라. 바다의 모든 섬이 하나님의 명성을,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성을 널리 퍼뜨릴 것이다. 사방 칠대양에서 이런 노랫소리 들려오리라. 의로우신 분께 찬양을 드리세. 그러나 나는 말했다. 누구에게는 좋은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은 파멸, 파멸, 더 큰 파멸뿐이다. 모든 사람이 서로의 목을 노리고 있다. 그렇다. 모두들 다른 사람의 목을 노리고 있다. 어디를 가나 공포와 구렁과 올가미 천지다. 공포를 피해 달아나면 구렁에 빠진다. 구렁에서 기어 올라오면 올가미에 걸린다. 혼돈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린다. 땅의 기초가 허물어진다. 땅이 산산조각으로 깨어진다. 땅이 갈기갈기 찢어진다. 땅이 흔들린다. 땅이 술 취한 자처럼 비틀거리며 폭풍 속의 판잣집처럼 요동한다. 쌓이고 쌓인 죄들, 이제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되었다. 무너져 내린다. 다시는 서지 못할 것이다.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반역 세력과 땅의 반역한 왕들을 불러내 혼줄 내실 것이다. 그들을 붙잡아 죄수처럼 감옥에 가두실 것이다. 짐승을 우리에 가두듯 감옥에 쳐넣으시고 형을 선고하여 중노동을 시키실 것이다. 달이 창피해서 어깨를 움츠릴 것이다. 해가 부끄러워 슬그머니 숨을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이 즉위하셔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부터 통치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지도자 앞에서 당신의 찬란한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기 때문이다.